네, 오늘 본문이 속한 열왕기상 이십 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두 번의 전쟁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는 두 왕이 나오지요. 하나는 아람 왕 벤하닷이고요. 하나는 이스라엘의 왕 아합입니다. 전쟁은 너무나 이상하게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하나, 어, 그것도 두 번을 승리합니다. 십만 대군 이상의 아람의 그 병사들을 만 명이 안 되는 이스라엘이 두 번 다 완전하게 이깁니다. 그것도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개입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깁니다. 이동안 아합은 한 번도 하나님께 도와달라 하지 않습니다. 이기고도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이것도 참 놀랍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아합은 자신의 나라를 두 번에 걸쳐 완전히 없애버리고자 했던 아람 왕을 살려 용서하고 형제도, 형제로 받아들입니다. 아합은 아량이 넓은 왕일까요? 해를 넘어서 일어난 이 사건은 오늘 읽은 마지막 이상한 에피소드와 아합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특히 마지막 구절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판결이 나옵니다. 네가 그를 놓았은즉 너는 죽는다. 보통 이 정도 판결을 받았으면 한 번만 용서해 달라느니 다시 생각해 보겠다는 둥 잘못을 인정하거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이것을 가장 잘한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죠. 그런데 오늘 이 아합 왕은 다릅니다. 아합 왕은 왜 근심하며 답답하여 돌아갔을까요? 더 가까운 말로는 언짢고 화를 내며 돌아갔을까요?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오늘 전체적인 본문을 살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뭘 모르는 자와 뭘 아는 자가 있습니다. 뭘 모르는 자는 두 사람입니다. 첫 번째로 아람 왕 벤하닷입니다. 그는 갑자기 사마리아를 다 가지겠다고 선포합니다. 분열 왕국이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의 나라를 본인이 굳이 멸망시키겠다고 합니다. 십 절에서 그러자 벤하닷은 아합에게 다른 말을 전해왔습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만약 나를 따르는 백성들이 그 손으로 사마리아에서 부서진 조각을 한 줌이라도 줍는다면 신들이 내게 천벌을 내리셔도 좋다.
이미 서른두 개의 도시 국가의 왕들이 연합군으로 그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모아 거대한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포위합니다. 그리고 아합의 모든 것을 가지겠다고 합니다. 단 하루를 줄 테니 전부를 내어놓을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자 아합이 맞섭니다. 다는 줄 수 없다 이거죠. 벤하닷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작아 보이고 하찮아 보였는지 진을 쳐 포위하고는 적군의 앞에서 술판을 벌리고 즐깁니다. 내일이면 마치 사라질 이스리, 이스라엘이라 생각했습니다. 벤하닷은 몰랐습니다. 지금 본인이 누구와 싸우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직접 그를 손보실 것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잠깐 사용되는 중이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두 번째 싸움에서 볼 수 있듯이 그저 산의 신 정도로만 하나님을 여깁니다. 그래서 평지에서 싸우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십만 이상의 대군이 있었지만 만 명이 안 되는 이스라엘에게 처절히 처절히 패배합니다. 이것도 몰랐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바로 모르는 자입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의 실제 왕이라는 것도 모릅니다. 본인이 누구에게 순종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벤하닷에게 내 주 왕이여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합은 왜 여호와께서 이 전쟁의 승리를 주셨는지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모릅니다. 우리도 같이 읽으며 과연 그 뜻을 모를 수 있는지 헤아려 보겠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전쟁의 승리 후에 아합이 알아야 했던 것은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알아야 했던 것은 하나입니다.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아야 했습니다. 대군에 맞선 이스라엘 군대는 정예부대가 이백삼십이 명이고 일반 병사가 칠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땡볕 더위에 정오에 나가서 한 번에 이기고 돌아옵니다. 아람의 군사들이 아람의 왕과 그 같이 하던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정신이 없어서 이기게 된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넘겨주시겠다 해서 이긴 것입니다. 두 번째 전쟁은 어떠합니까? 아람은 군대를 더욱 강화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어서 졌다고 합니다. 상대편도 하나님이 뭐 하나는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여전히 하나님도 하나님의 의도도 알지 못합니다. 다시 하나님은 이십팔 절에 알려주시지요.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스라엘은 칠 일을 대치한 후 일곱째 날에 접전합니다. 그리고 그 하루 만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입니다. 도망하여서 아벡성에 들어간 이만 칠천 명은 갑자기 성이 무너져 압사당합니다. 이, 서, 이 승리를 보고 조금 생각이 있는 사람이면, 하나님의 이야기를 조금 아는 사람이면 뭐가 생각납니다. 바로 여리고성 전쟁이 생각납니다. 칠 일의 대치와 접전, 성벽의 무너짐, 염소떼만큼이나 작았던 이스라엘 군대가 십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여전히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개입하시는지 감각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뭔가 좀 아는 자는 누구일까요? 이 말씀을 계속하여 전하고 있는 선지자는 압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눈으로 읽고 보고 듣고 있는 우리는 압니다. 여호와께서 십삼 절과 이십팔 절에 두 번이나 이 전쟁에 승리를 주시고 개입하시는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창조된 이 세계를 완전히 개입하셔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여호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여호와를 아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 그분 앞에 철저한 영적 파산자로, 죄인으로, 한 호흡도 내 맘대로 사라지지 않는 피조물로 내 자리와 내 위치와 내 신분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여호와를 아는 자로 살아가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놓은 자와 놓지 않은 자를 볼 수 있습니다. 놓은 자는 누구일까요? 방금의 그 두 사람입니다. 아람 왕과 아합 왕입니다. 이들은 무엇을 놓아버렸을까요? 먼저 아람 왕은 자신의 교만함에 빠져서 전쟁을 제대로 치르지 못할 정도로 정신줄을 놓아버렸습니다. 여러 나라의 연합군의 최고 지도자였던 아람의 왕이 기민하게 전쟁을 치르지 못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계속하여 도망하면서 본인만 살기를 원합니다. 왕의 품위도 백성을 향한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목숨만 구할 수 있다면 뭐든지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합 왕이 듣기 좋을 정도로 자신의 도시들을 내어줍니다. 굵은 베를 허리에 메고 머리에 밧줄을 두르고 철저한 패배자로 복종을 약속합니다. 선대 왕들의 업적도 내어줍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자 벤하닷이 제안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왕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성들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또 내 아버지가 사마리아에 시장을 만든 것처럼 왕도 다메섹에 왕을 위해 시장을 만드십시오. 아합이 말했습니다. 내가 이 조약 때문에 당신을 놓아주겠소. 그리하여 아합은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돌려보냈습니다. 아합 왕은 어떤가요? 거대한 나라의 왕이 자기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복종을 약속합니다. 게다가 큰 도시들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자기에게 너무 이익이 되는 일들이 줄줄이 생깁니다. 언제 또 이런 조아림을 받아보겠습니까? 그를 형제라고 합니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그와 조약을 맺고 그를 풀어줍니다. 사람의 신의는 지켰습니다. 아주 나이스하게 말입니다. 그런데 아합은 벤하닷을 놓아주며 동시에 하나님과의 언약도 놓아버렸습니다. 아니, 정면으로 하나님 앞에 그 언약을 패대기 쳐버립니다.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겠다고 두 번이나 전쟁을 치른 나라의 왕입니다. 다 죽고 이제 왕이 남았는데 그걸 처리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긴 거라 생각했습니다. 나 때문에 잘 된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놓쳐버렸습니다. 여리고 성에서의 아간의, 아간의 범죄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한 전, 전리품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둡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사람의 잘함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오롯이 여호와께서 이긴 전쟁이기에 모든 영광을 손도 대지 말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족속의 진멸 명령도 마찬가지죠. 단순히 다 죽여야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에 반하는 것, 그 어떤 것도 남기거나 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합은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습니다. 끝까지 모른 채 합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일에 조금 더 몰두합니다. 결국 말씀을 놓지 않은 자, 선지자가 다시 등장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주의 말씀을 붙드는 자, 놓치지 않는 자가 아합을 규탄합니다. 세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 책을 읽는 독자와 주의 말씀을 놓지 않고 사는 신자에게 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너는 나를 치라 하는데 친구가 싫어합니다. 이 친구는 치지 않음으로 사람 사이의 관계는 지켰습니다. 그러나 곧 어떻게 되었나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을 이유로 사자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다른 사람은 그 말대로 쳐서 이 선지자에게 필요하, 필요했던 상함을 입힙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였으므로 죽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까지 읽고 너무 놀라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에서 요구하시는 많은 믿음의 상황들과 사건들은 나의 나이스함이 좀 드러나고 싶고 껄끄러운 것을 좀 만들어내기 싫고 어떻게 해서든 좋은 사람이고 싶고 그런 순간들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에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과 언약과 말씀과 다른 방향으로 갈 위험이 온 천지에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너무 쉽게 나에 대하여 단정 지을 수 있겠다는 겁니다.
선지자가 아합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여 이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얼굴에 상처를 내고 전장에서 온 사람처럼 꾸미고 말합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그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정하였으니 스스로 당하여야 하리라. 아멘. 생명을 대신하거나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한다. 여기서 은 한 달란트는 그때 당시에 노예 백 명에 대한 값이었거나 노동자가 십육 년에서 십칠 년 정도를 일해야 받을 수 있는 봉급이었습니다. 아합은 그런데 너무 쉽게 말하지요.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네가 놓친 거니까 네가 대신하면 되겠네. 아합은 자신도 모르게 자기 자신을 향하여 판결합니다. 그때에 선지자가 하나님의 판결을 전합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너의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작정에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고 걸림이 될 수 없고 토를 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하나님의 대상을 자신이 해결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하찮은 친절함으로 용서를 베푸는 자로 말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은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모르는 자, 여호와를, 여호와의 명령을 놓쳐버린 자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속내를 아시며 우리의 인생을 운영하십니다. 여호와는 자신이 시작하신 언약을 절대 놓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십니다. 신자인 우리는 무엇을 알며 무엇을 놓지 않아야 할까요? 좋은 이미지를 보이기 위해서 교회 이야기를 꺼리거나 전도의 기회를 회피하는 경향들이 생깁니다.
사실 이런 분위기나 모습들이 바로 우리와 대적하는 사탄의 전략이죠. 조금 좋게 편하게 그냥 그런 이야기 좀 하지 말고 넘어가면 좋은데 하는 생각들을 자꾸 요구합니다. 괜히 종교 이야기하고 교회 이야기에서 분위기를 망칠 것 같은 상황들, 환경들에서 우리가 기억할 한 가지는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그 대화에, 그 환경에 참여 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의미에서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화요, 목요 전도팀이 있지요. 어제도 교회 앞에 자리하고 있는 전도팀을 보았습니다. 또 평일에도 화성교회 스티커가 붙은 전도지를 들고 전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적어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붙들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알기에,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기에 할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오늘 같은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 주일이면 저는 유명인이 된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 지금 선생님들이 줄 서서 기다립니다. 아까부터 전도사님만 기다렸어요. 혹시 퇴근 좀 늦으셔도 괜찮으세요? 무슨 일일까요? 화성교회에 올해 시작된 어와나는 참여하는 아이들뿐 아니라 교사도 암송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암송하면 예쁜 핀을 주기 때문에 핀을 모으려고 암송을 하는 것일까요? 교사에게는 선물로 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외운 개수만큼 핀을 돈을 주고 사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분들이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생님은 암송 안 해요? 엄마는 암송 안 해? 왜 나만 해? 라고 묻고 있고 물을 수 있는 아이들, 자녀들 그 질문에 정직하게 대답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일 교사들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에이, 어른이니까 안 해도 돼. 아이고, 우리는 옛날에 많이 했어. 이렇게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저는 퇴근이 조금 늦어져도 조금 좋습니다. 그런데 또 오늘은 방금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영아부 선생님들께서 영아부의 암송의 시간에 교사 전원이 먼저 영아부 애들 앞에서 암송을 같이 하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이들 앞에 먼저 본이 되자라는 것들을 알려주셨어요.
여호와가 내 주인이라는 의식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증거라고 봅니다. 말씀이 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영아부 담당 전도사이면서 동시에 어와나 담당입니다. 여전히 우리 교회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도님들이 어와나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와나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 주 전부터 지금 주보에 어와나 인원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상한 칸이 하나 생긴 것이 아니고 주일 오후에 유치부 일곱 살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 육십오 명의 화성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말씀을 암송하고 예배하고 게임으로 훈련하는 어와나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매주 있던 간식이 공식적으로 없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전주에 간식으로 나누어준 고래가 아주 많이 든 과자가 있었는데 본인들이 머물렀던 자리에 그대로 쓰레기로 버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빈 봉지들도 있었고 고래들이 남아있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주에 우리 앞으로는 쓰레기 잘 버리자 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넘어가지 않고 다 같이 간식을 안 먹는 것으로 했습니다. 저도 압니다. 아이들 오전부터 예배드리고 한창 배고픈 나이이고 음료라도 우유 한 팩이라도 먹어야 하는 거 압니다. 특별히 교사 자녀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체육 활동도 많아서 사실 끝나면 선생님들도 간식을 먹어야 합니다. 간식이 진짜 필요합니다. 저도 나이스한 사람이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예배당을 더럽히는 예배자들이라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공간들은 어찌 될까요? 관계 유지, 평화 유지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선지자가 하나님의 전할 말씀을 제대로 전했던 것, 자신의 친구가 죽게 되더라도 그것이 둘 사이의 관계 유지의 기능이 아니라 그와 하나님 사이의 명령으로 나타났다는 것, 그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의 신의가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지를 보십니다. 언약을 지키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시면 아니라는 것을 가르치는 곳이 교회로 존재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신자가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실재한다, 너의 주인 여호와가 이렇게 실재한다 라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 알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라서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계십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복작복작한 마음들, 사건, 사고들 다 짊어지고 나와서 노래방 대신 내 아버지, 나의 왕이 계신 예배당으로 나의 지친 몸을 복종시켜서 나오신 여러분이 바로 여호와를 아는 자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든 자입니다. 아합은 왜 근심하며 답답하여 돌아갔을까요? 우리말 성경에는 화가 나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화가 나 사마리아에 있는 자기 왕궁으로 갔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마음이 나와 달라서 화가 나버린 왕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끝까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가 결국 말씀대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왕의 원칙은 여호와를 알고 말씀에 순종하여 나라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아합은 자신이 누구를 다스리는지 무엇을 다스리는지 망각했습니다. 자신이 죄인인 것도 망각했습니다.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의 진짜 왕이 여호와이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허영을 붙잡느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스스로 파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주인으로 모신 우리는 이제 우리가 아는 것을, 우리가 붙잡은 것을 하나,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은혜를 베푸시며 죄인된 우리를 자녀 삼아 돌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기다리며 여호와를 알게끔 하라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을 넘어 그들도 알게 하는 것, 그 은혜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하면서 끝까지 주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인지 매일 감각하게 하시고 우리의 주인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매일 주님 더 알아가며 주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나의 가벼운 그럴, 그럴싸함들과 허영을 버리고 온전히 여호와를 아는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